안녕하세요. S2Medicine입니다. 어, 우리가 앞에서 이제 난산의 정의와 원인에 대해서 살펴봤죠. 이제는 난산이 어떤 양상으로 나타나는지를 구체적으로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난산의 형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잠복기 지연, 그리고 두 번째로는 활성기 지연 장애, 그리고 세 번째로는 활성기 정지 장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이 세 가지의 정확한 어떤 시간과 속도 기준이랑 치료법을 우리가 어, 외워야 될 필요가 있고요. 먼저 잠복기 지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복기 지연에 대해서 알려면 먼저 latent phase, 잠복기가 latent phase거든요. 이거의 정의를 알아야 되는데 이 latent phase는 자궁 경부가 육 센티미터 미만으로 열려있는 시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latent phase는 자궁목이 육 센티미터 미만으로 확장되어 있는 시기다. 이걸 먼저 기억을 하시고요. 근데 이 단계가 이제 비정상적으로 너무 길어지면은 우리가 이거를 잠복기 지연이라고 합니다. 우리 지연됐다 하잖아요. prolonged latent phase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우리가 어, 시간을 기억을 해둬야 되는데 첫 번째 미분만부라고 하면은 이제 첫 번째로 출산하는 경우죠. 그 전에 출산 경험이 없는 첫 산모의 경우, 첫 출산을 하는 산모의 경우에는 이제 그 latent phase가 이십 시간 이상 지속이 될 경우에 그때 우리가 잠복기 지연이라고 하고, 이제 한번 아기를 낳은 다음에는 그 다음 둘째, 둘째부터는 좀 빨라지거든요, 출산 과정이. 그래서 그러한 다분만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열네 시간 이상 지속될 경우에 이제 잠복기 지연이라고 어, 판단을 합니다. 이 기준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둬야 되고요. 어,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먼저 기본적으로는 보존적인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모의 상태를 좀 안정시키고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필요하면은 옥시토신이나 어, 그런 옥시토신을 통해서 자궁 수축을 좀 강화를 할 수도 있고 또 양막 절개술 그거, 그것을 통해서 진행을 또 촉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잠복기 지연에서의 포인트는 이 상황이 이제 latent phase인지 아니면 active phase인지 먼저 구분을 해야 된다. 그래서 잠복기 latent phase는 어 이제 육, 자궁목이 육 센티미터 미만으로 확장된 경우, 미분만부가 스무 시간 이상 그 시기가 지속될 경우, 그리고 어 둘째부터 어 다분만부가 어 열네 시간 이상 이 phase가 지속이 될 경우에 우리는 잠복기 지연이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활성기 지연 장애입니다. 우리가 아까 latent phase가 자궁목 확장이 육 센티미터 미만으로 되는 어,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후의 단계가 뭐냐면 active phase예요. 그래서 이, 이 active phase는 그 자궁 경부가 이제 육 센티미터 이상으로 열리면서 이제 분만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시기인 거죠. 네, 그래서 이 단계에서 자궁 경부 확장이나 태아의 하강 속도가 느린 경우를 우리는 활성기 지연 장애라고 합니다. 네, 어, 그래서 일단 진단 기준을 우리가 잘 외울 필요가 있는데, 음, 자궁 경부의 확장이 지연되는 경우가 있겠죠. 왜냐하면 아이가 이제 바깥으로 나올 때 자궁, 그 자궁목, 자궁 경부가 확장돼야 되잖아요. 그리고 아이가 또 아래로 내려와야 돼요. 이 두 가지가 다 충족을 해야 되는데 자궁목이 아래로는 자꾸 내려오는 자궁목이 확장이 좀 어, 계속 지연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이게 이 기준이 뭐냐면 미분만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시간에 일 점 이 센티미터 이하의 속도로 이제 확장이 될 때, 그리고 다분만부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에 일 점 이라고 제가 썼는데 잘못 썼습니다. 일 점 이가 아니라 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 차이가 있어야겠죠?
한 시간에 일 점 오 센티미터 이하로 이제 그 자궁목이 확장이 될 때 우리가 자궁경부 확장 지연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두하강 지연의 경우에도 해당이 되는데, 아두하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시간에 미분만부는 한 시간에 일 센티미터 이하로 이제 아두하강이 지연될 때, 그리고 다분만부는 한 시간에 이 센티미터 이하로 아두하강이 지연될 때 우리는 이제 그 이 두 가지가 이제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해당이 되면은 활성기 지연 장애라고 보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경우에는 이제 어, active phase 자궁목 확장이 육 센티미터 이상 열렸을 때부터 이 기준이 적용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둘의 어, 차이점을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럼 여기서 치료가 뭐가 될까요? 그래서 이 경, 그, 이 활성기 지연장애에서의 치료는 어, 경과 관찰이랑 보존적 치료가 이제 기본이 됩니다. 아까랑 똑같죠. 근데 만약에 이제 엠브이유가 이백보다 작을 경우에, 어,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자궁 수축력이 부족한 경우죠. 그럴 때는 우리가 뭘 사용하냐? 수축력이 부족하면 옥시토신을 사용한다. 옥시토신으로 수축력을 보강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이제 예전에는 이런 경우에 제왕절개도 고려를 했다고 하는데 이제 최근에 가이드라인에서는 어, protraction disorder에는 C-section을 권장하지 않는다고 나와요. 네. 그래서 음, 이 활성기 지연 장애도 아까 잠복기 지연과 어, 비슷하게 처치로는 경과 관찰 및 보존적 치료가 기본이 되겠죠. 이게 기본이다. 이걸 알아두고. 근데 이제 엠브이유가 이백보다 작을 때는 옥시토신을 사용을 해야 되고, 어, 이제 그 protraction disorder에서 C-section은 이제 추천되지 않는다. 이것까지 알아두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활성기 정지 장애입니다. 네, 활성기 정지 장애. 이거는 지연 장애가 아니라 정지 장애인 거죠. 그래서 말 그대로 분만이 아예 멈춘 상태인 거예요. 음, 이것도 이제 자궁경부 확장 정지와 아두하강 정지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먼저 자궁경부 확장 정지는 이게 이제 영어로는 secondary arrest of dilata-, 아, dilation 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기준이 뭐냐면 두 시간 이상 정지한 경우예요. 두 시간 이상 어, 그 자궁경부에, 자궁목에 그 확장이 전혀 없는 경우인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아두하강 정지, arrest of descent. 이 아두하강 정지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이상 하강이 없는 경우예요. 네. 그래서 이것도 치료가 엠브이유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아까 엠브이유가 뭐라, 뭐를 보는 지표라고 했죠? 네, 자궁 수축력을 보는 지표죠. 그래서 이 엠브이유가 이백보다 작으면 자궁 수축력이 부족한 거니까 어떻게 하죠? 네, 옥시토신을 투여한다. 자궁력이 어, 부족했을 때는 옥시토신을 투여해서 촉진한다. 근데 만약에 엠브이유가 이백보다 클 경우는 이제 수축은 충분한데 이제 안 내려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씨피디 가능성이 되게 크다고 보는 거고, 어, 그럴 때는 C-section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엠브이유가 이백보다 클 때는 이제 씨피디가 있다고 우리가 판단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C-section을 한다. C-section이 제왕절개예요. 그러니까 이제 엠브이유가 이백보다 클 때는 충분하게 자궁 수축력이 있는데 어, 왜, 왜 정지가 됐을까 하면은 씨피디가 뭐냐면 아까 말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태아 머리랑 산모의 골반이 어, 불균형된 거잖아요. 잘 맞춰지지가 않은 거죠. 네, 그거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게 아니고서는 내려오지 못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럴 때는 이제 아무리 수축을 해도 못 나올 거기 때문에 그때는 C-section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수축력이 부족해서 그럴 때는 옥시토신을 투여해서 수축력을 높이는 거고요. 그 기준이 엠브이유 이백이다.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해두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는 이제 arrest disorder는 정지라는 단어 때문에 반드시 시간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자궁목 확장 정지는 두 시간 이상 정지됐을 경우, 아두하강 정지는 한 시간 이상 정지했을 경우 이 두 시간, 한 시간을 잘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가 잘 되게 이제 어, 한번 정리를 우리가 해볼까요? 참, 이거 왜냐하면 외워야 되는 수치여서 잠복기 지연 그리고 활성기는 두 가지가 있었죠. 활성기가 지연되는 경우, 지연장애, 그리고 활성기가 정지되는 경우, 정지장애. 그래서 잠복기 지연일 때 이제 시간 기준이 어, 미분만부, 다분만부에서 이십, 이십 시간, 열네 시간 어, 기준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고 어, 치료는 보존적, 그리고 옥시토신, 그리고 amniotomy, 네. 그리고 활성기 지연장애는 이제 속도 기준으로였죠. 잠복기 지연은 시간 기준이었어요. 시간 기준. 그리고 활성기 지연장애는 속도 기준이었죠. 근데 정지장애도 시간 기준이요. 그래서 활성기 지연장애 속도 기준이 뭐였죠? 네, 일 점 이랑 일 점 오 그리고 일하고 이 이거를 기억을 해두시고 어, 이것도 이제 치료가 경과 관찰 그리고 필요할 때 필요하면은 옥시토신이었죠. 그리고 이제 활성기 정지장애는 시간 기준이었고 이게 두 시간이랑 한 시간 기억을 해두시고 어, 이거는 엠브이, 엠브이유를 이제 확인을 해야 됐었죠. 엠브이유 기준으로 달라지니까. 그래서 엠브이유 기준으로 옥시토신을 사용을 할지 아니면은 C-섹션을 하게 될지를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엠브이유 이백 기준이었죠. 네, 이렇게 정리해서 외워둬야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난산의 형태는 잠복기 지연, 그리고 활성기 지연장애, 활성기 정지장애로 이어지면서 그런 각각의 진단 기준이 뭐 시간, 속도, 그리고 정지 시간 이렇게 나뉘는 거죠. 시간, 속도, 정지된 시간. 그래서 이제 치료는 옥시토신과 C-section 여부를 이제 엠브이유 값에 따라서 결정한다는 점이 이제 핵심이 되겠고요. 네, 여기까지가 이제 난산의 형태랑 치료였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떤 난산의 세부적인 케이스랑 그, 어, 그 다른 어떤 임상 문제 풀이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네, 어떤 다른 원인에 의한 난산 같은 것도 같이 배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